전국의 아미고 본부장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아미고 고문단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경주는 올 때마다 참 좋아요. 우선 눈이 안 아파. 높은 것들이 별로 없어서. 저도 언젠가는 제 고성국티비를 누군가한테 넘기고 현업에서 손을 뗄 때가 올 텐데, 십 년 후건 이십 년 후건. 그러고 나면은 제가 일 년씩 살아보고 싶은 동네가 몇 군데 있는데 그중에 경주가 들어갑니다. 제가 경주는 꼭 한 일 년은 살아봐야 되겠다 생각하는데, 이거 경주에서 우리 전국의 본부장 동지 여러분과 고문단님들을 모시고 이런 자리를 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제가 정치평론을 한 거는 한 사십 년이 넘고요. 그리고 방송활동을 한 거는 한 삼십팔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한 사십 년 전에 이제 우리나라 정치가 최미디어 시대 미디어 정치로 돌입하기 전부터 제가 정치평론을 했어요. 그러니까 팔십 년대 중반, 후반, 구십 년대 초 이때요. 이때 이 선거할 때 제일 중요한 팀이 뭐였냐면 구전 홍보팀이에요. 그 미디어라고 하는 수단이 별로 없었고, 미디어가 있긴 있었지만 그걸 정치 활동의 수단으로 쓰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때 누군가한테 이 어떤 후보를 알리고 띄우고 하려고 그러면 그야말로 주먹구구식으로 원시적 방법으로 구전 홍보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너도 나도 선거 때가 다가오면 우선 저 택시 기사들 잡고, 미용원의 미용사들 잡고, 옛날에 복둑방이라고 했던 부동산 중개업 잡고, 동네 슈퍼 잡고, 뭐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그 동네에 좀 비교적 사람들 많이 모이는 그런 곳에서 이제 장사하는 분들을 어떻게든 구전 홍보로 엮어가지고 뭘 하려고 했어요. 그때 누군가를 띄워야 되겠는데 이 구전 홍보밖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구전 홍보를 열심히 해서 누군가를 띄워야 되는데, 그때 우리 정치판에서 했던 얘기가 하룻밤에 십리 간다 그랬어요. 이 구전을 하면 하룻밤 사이에 한 십리 정도는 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릴레이 달리기 할 때 보던처럼 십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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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리 하면 부산에서 띄우기 시작하면 서울까지 오는데 꼬박 한 두 달 정도 걸립니다. 그랬던 정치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의 정치예요. 그러다가 이제 미디어 정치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돼요. 그러니까 미디어 정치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되기 전에 모든 방송을 통틀어서 정치 시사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을 최초로 한 곳이 어디냐면 기독교 방송입니다. 기독교 방송의 시사자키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우리나라 최초의 시사 정치 프로그램이에요. 그 기독교 방송은 뭐 용감해서 그걸 한 게 아니에요. 기독교 방송은 당시에 종교 방송이고 지금도 종교 방송이지만 종교 방송이어서 뉴스를 전할 수 없게 당시의 법으로는 돼 있었어요. 그런데 뭔가 정치적이고 시사적인 걸 하긴 해야 되겠는데 뉴스 자체가 없으니까 편법으로 시사자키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시사 얘기, 정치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게 우리나라 시사정치 프로그램의 출발입니다. 그 시사자키 프로그램의 초대 엠씨를 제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정치 시사 이야기를 미디어를 통해서 하는 시대가 열리게 된 거죠. 그러다가 이것이 본격적으로 개막된 것이 이명박 정부 때 들어섰습니다. 그때 종편을 허가를 하면서 네 개의 종편이 갑자기 떴어요. 종편이라고 하는 거는 종합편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사 정치만 하면 안 돼. 드라마도 해야 되고 예능도 해야 되고 뭐 시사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종편이에요. 그런데 이 종편을 언론사, 신문사들이 다 땄어요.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가 그냥 주요 언론사들한테 선물 지도씩 하나씩 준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티비조선을, 동아일보가 채널에이를, 중앙일보가 제이티비씨를, 그리고 매일경제신문이 엠비엔을 이렇게 하나씩 딴 거예요. 따고 나서 운영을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간단치 않거든. 드라마 하나 찍는데도 막 몇 억씩 들잖아요. 몇십억씩 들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들 그동안 신문사 운영할 때하고 규모가 달라지니까 이 사람들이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제일 쉽게 종편이라고 하는 걸 어쨌든 이십사 시간 방송을 해야 되니까 제일 쉽게 착안한 게 뭐냐? 그게 시사 프로그램을 많이 만드는 거였어요. 그래서 당시에 종편마다 약간 차이는 있지만 하루에 열두 시간 가까이 시사, 어, 토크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이게 어쨌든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관심이 높으니까 어쨌든 시청률이 좀 나와. 대박은 못 치지만 시청률이 일 퍼센트 이상 나와. 그런데 제작 비용은 거의 안 들어. 진행자 출연료, 그다음에 패널 출연료, 그거 주면 끝이잖아. 있는 스튜디오 그대로 이용하고. 그렇게 해서 종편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열 시간, 열두 시간씩 시사 프로그램을 딱 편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진행자 수준도 형편없고, 시사 정치 프로그램을 진행하려면 적어도 그 분야에 상당한 이론적 기반과 현장 경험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런 것도 없이 워낙 프로그램이 막 생기니까 그야말로 개나 소나 다 하게 된 거예요. 패널들 상태로 가면 더 심각해. 전혀 검증받지 않은 사람들을 그냥 방송국에서 이 사람 패널이라고 그러고 안 치는 거예요. 변호사들이 유독 그때 많이 뽑혔어요. 왜냐하면 정치 시사는 그래도 전문성이 필요한데 무슨 사건 같은 거는 변호사가 조금만 들여다보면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전문적이라고 느낄 수 있는 평론을 할 수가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때 변호사들이 대거 이 종편판으로 들어왔어요. 그 이 사람들이 처음에는 사건 관련 얘기만 했어요. 저 세월호 때 그 유병언, 뭐 유병언 가지고서 한 육 개월 동안 모든 종편이 떠들어댔잖아. 백골이냐 아니냐, 이 사람이 진짜 유병언이 맞냐 안 맞냐. 그럴 때마다 뭐 각종 사건을 담당했던 변호사들 또는 수사관들이 나와가지고서 막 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좀 하다 보니까 정치적은 별거 아닌 것 같거든. 그래서 정치 얘기를 슬그머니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변호사면서 정치평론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저 이종 보통 면허도 안 탄 사람이 덤프트럭 몰고 다니는 거랑 비슷해요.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미디어 정치 시대가 활짝 열렸습니다. 근데 이게 워낙 준비 없이 컨텐츠의 뒷받침 없이 확 열어젖히는 바람에 그 과정에서 시청률 제일주의, 선정주의, 자극주의 뭐 이런 것들이 완전히 종편을 뒤덮어가지고 정말 대한민국 국민들의 지적 수준을 천박하게 이를 데 없게 끌어내려 버렸어요. 종편은 시청률 올려서 좋아할지 모르지만 그리고 그걸로 값싸게 제작해서 돈 벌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과정에서 언론의 역할 중에 하나는 올바른 공론을 형성하고 그래서 국민을 바른 방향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종편들의 장사 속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들의 정치의식 수준과 이런 것들이 아주 형편없이 땅바닥에 떨어졌어요. 완전히 진흙탕에 꾸겨 박혔어. 그 과정에서 수많은 가짜뉴스와 괴담들이 아무런 걸러짐 없이 마구 생방송을 통해서 유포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장 적극적으로 잘 악용한 것들이 바로 저 종북주사파들이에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그 과정에서 종편을 통해서 무분별하게 유포된 가짜뉴스 괴담에 의해서 먼저 딱 결정되고 나서 절차가 밟아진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미디어 정치 시대를 우리가 한 이삼십 년 정말 고통스럽게 겪었어요. 그러다가 마침내 그 천박하기 이를 데 없는 한국의 미디어 정치 시대를 끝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우리한테 찾아왔어요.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어서 그렇게 된 거야. 그게 뉴미디어 시대의 개막입니다. 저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지금도 그렇지만 독수리로 뭐 스마트폰 문자 간신히 보내죠. 그래서 저는 저한테 수많은 메시지가 오는데 답장을 하긴 해야 되겠는데 안 하면 또 읽고 씹는다고 또 야단치니까 해야 되겠는데 너무 힘들어 이게. 그래서 제가 열심히 때려서 하는 게 네. 근데 네, 네만 하니까 또 뭐라고 그러셔. 그래서 오케이. 그 다음에 좀 발전했어요. 저도 몇 년 동안. 그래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합니다. 근데 요즘 고성국의 숲에 그 댓글들을 많이 좋은 댓글, 정말 좋은 댓글을 올리시잖아요. 여기 댓글은 내가 불가능해, 달기가. 그래서 거기 참 좋은 장치가 있더라고. 하트 표시 누르면 좋아요가 되더만. 그래서 그거 열심히 눌러줘요. 제가 그런 이 컴맹에 가까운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뉴미디어 시대를 이끄는 유튜버가 됐어요. 제가 뭘 알아서 됐겠어요? 뭐 하고 싶어서 됐겠어요? 제가 이천십팔 년에 고성국티비를 삼월 일일 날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저는 유튜브가 뭔지도 모르고 오로지 하나, 제가 평생 할 줄 알고 해, 해왔던 게 정치평론인데, 이 방송을 통한 정치평론을 저 문재인 좌파 것들이 자꾸 못하게 내쫓는 거야. 내가 진행자로 있는 프로그램을 없애기도 하고 또 고정 출연을 몇 년씩 하고 있던 것들에서 어, 더 이상 부르지 않겠다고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하나 제 평생을 바쳐서 해온 방송 평론 활동을 차단하더라고, 좌파들이. 그래서 제가 대책 없이 밀려났어요. 대책 없이 밀려나고 있던 중에 우리 젊은 친구들하고 우연히 이런저런 자리를 하게 됐는데, 그 친구들이 아, 저 박사님 평론 너무 좋아하는데 자꾸 박사님 평론이 없어져서 정말 아쉬운데요. 박사님, 박사님이 꼭 방송에 안 나가더라도 박사님의 주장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귀가 번쩍 뜨였어요. 야, 그게 뭐냐 하자. 그게 뭐냐 하자 그랬어. 그래서 시작한 게 고성국티비예요. 아무런 준비도 없이 그냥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 하려다 보니까 그래도 최소한의 방송 시설이 필요하더라고. 그리고 작은 방도 필요해. 스튜디오라고 얘기할 것도 없어요. 그러고 있는데 저를 이렇게 불쌍하게 봤는지 우리 종로에서 당시에 활동하던 자유파 단체가 자기들이 원래 나중에 알고 보니까 유튜브를 하려고 준비를 했다가 진행자도 마땅치가 않고 뭐 이런저런 사정으로 안 해가지고 그냥 창고처럼 방치하고 카메라도 한두 개 준비했다가 안 쓰고 있던 그 공간을 저한테 이거라도 쓰려면 쓰라고 저한테 배려를 해줬었어요. 그게 고성국티비의 출발이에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하여튼 시작을 했어요. 근데 당시에는 고성국티비가 뭐 전혀 생각도 계획도 준비도 없이 시작됐기 때문에 덜렁 하여튼 시작을 하고, 야, 그게 구독자라고 하는 게 막 늘어나더라고. 그래서 구독자 천 명 됐을 때 우리 잔치했어. 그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어머니가 박사님의 아주 열렬 팬이신데 방송 평론. 근데 그 어머님이 어느 날 박사님이 안 보이시다가 유튜브 하는 걸 알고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가서 박사님 도와드려라. 그래서 왔, 왔습니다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신분을 밝히는데 보니까 그 유튜브는 구글에서 하잖아요. 구글의 본사 소속인 에이전트 회사 콜랩이라는 회사의 팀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자기 신분을 밝히길래 이거 뭐 하는 거냐고 물어봤지. 구글 본사에 소속되어 있는 에이전트 회사는 우리나라에 딱 그 회사 하나입니다. 콜랩. 다른 에이전트 회사가 있는데 그것은 구글 코리아에 소속해 있어요. 구글 본사에 소속해 있는 게 아니에요. 저한테는 정말 하늘이 도우신 거죠. 그래서 이 팀장이 저한테 구글에서의 정책은 이렇고 유튜브를 지속 가능하게 몇 번 하다가 말고가 아니라 계속해서 하려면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데 그거 보통 하려 그러면은 한 이 년도 걸리고 삼 년도 걸리는데 저희가 본사 소속 에이전트 회사라서 최대한 신속하게 빨리 이거를 한번 추진해 보겠습니다 해서 그 다음 달부터 어쨌든 수익이 발생하도록 만들어줬어요. 물론 얼마 안 되지. 광고 수익 배당이니까 그야말로 쥐꼬리 같은 데서 시작을 했는데도 야, 이거 유튜브가 돈을 벌 수도 있는구나. 제가 그렇게 깨달았어요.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고성국티비가 여기까지 오게 된 데에는 그런 수많은 분들의 정말 헌신적인 노력과 참여, 배려, 그리고 또 우연히 지나가다가 말 한마디 거들어준 분들, 이런 분들의 힘과 노력이, 배려가 쌓이고 쌓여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그래서 시작된 고성국티비인데 저는 제가 평생 방송을 통해서 평론을 해왔기 때문에 유튜브도 당연히 제 평론을 방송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한테 전달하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아는 방송은 적어도 정치 시사 방송은 무조건 생방송이어야 되는 거야. 생방송이 아닌 정치 시사 프로그램이 도대체 존재가 가능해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 유튜브는 생방송이라는 걸 거의 하질 않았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대안 언론이라는 자각이 없었던 거지. 당시에 이미 저보다 일찍 유튜브를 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다 녹화해서 영상 하나 일주일에 한두 개 올리는 정도가 당시에 우리 자유파 유튜브의 수준이었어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제가 사십 년 방송 평론 활동을 하고 그것을 못하게 돼서 유튜브를 하는데 이게 생방송이 된다는데 그럼 당연히 생방송을 해야지. 그래서 고성국티비를 시작하고 얼마 안 있어서 생방송을 시작했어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무모하게 한 거지. 근데 생방송을 하니까 이미 문재인 종북주사파 정권의 폭정이 한참 막 기세를 떨칠 때니까 그래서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지상파 종편 할 것 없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들이 자꾸 나오는데, 그래도 어디선가 생방송을 하는데 들을 만한 사람이 들을 만한 얘기를 한다 해서 순식간에 이 생방송이 뜨거워졌어요. 그래서 유튜브가 진정으로 정치 시사 정론 방송으로 발돋움하는 그 결정적인 계기, 유튜브 생방송을 저희 고성국티비가 사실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던 겁니다. 알고 보니까 나중에 그런 의미가 있더라고. 저는 당연한 줄 알고 했는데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 후에 이제 자유파 유튜브를 하면 생방송 안 하면 어디 명함도 못 꺼내게 돼버렸죠. 지금 여러분들이 아는 유수한 자유파 유튜브들이 많잖아요. 이 유튜브들 생방송 안 하는 유튜브가 거의 없잖아요. 이제는 생방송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 됐어. 생방송을 하니까 제가 종편의 마지막 그 프로그램 진행을 티비조선에 했는데, 그때 제가 그 티비조선의 그 프로그램을 제가 이익선 앵커랑 더블유엠씨를 보면서 했는데, 그때 제가 티비조선에 요구한 게 딱 하나 있어요. 뭐 출연료 그런 걸 알아서 주시고 하면서 딱 하나 했어요. 뭐냐? 생방, 쌍방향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해달라. 티비조선에다가 그거 요구했어요. 쌍방향이 가능하도록 시스템을 구축해달라. 티비조선이 제가 그게 거의 전제 조건이 돼가지고 그걸 이 사람들이 구축을 해줬어요. 몇 천만 원이 들었는지 몇 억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구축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티비조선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그때 문자 메시지를 받았어요. 이게 화면상 지금의 유튜브 댓글처럼은 안 되니까 문자 메시지를 받아가지고 그중에 좋은 문자 메시지를 주로 이익선 앵커가 읽어줬죠. 그리고 제가 거기에 멘트를 달고 또 그중에 괜찮은 질문은 출연자한테 질문 드리고 이런 방식으로 했어요. 어쨌든 그것도 쌍방향이지. 그 쌍방향으로 백 분인가 그 프로그램을 할 때 이 문자 메시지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그게 기록으로는 한 백 분 동안에 칠천여 개의 문자가 쏟아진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그때 제가 아, 우리 시청자들이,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주장하고 싶어한다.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한다. 그걸 정말 절절히 느꼈고, 그런데 유튜브에 와서 보니까 새로운 시스템 구축 없이 그냥 유튜브 자체가 생, 쌍방향이 가능하더라고. 생방송만 하면. 그래서 그 쌍방향성을 전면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 우리 고성국티비가 그동안 다른 거 다 포기하고라도 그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해보니까 생방송 중에 쌍방향이 구현되잖아요. 제가 한 사십 년 방송 경력이 있지만 생방송에서 제가 뭔가 주장을 하고 막 하면서 동시에 댓글에 올라오는 시청자들의 의견을 동시에 읽어내고 그중에 어떤 것은 걸러내고 어떤 거는 찾아가지고서 답변을 해주고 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동시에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조선일보가 저 때문에 구축한 그 쌍방향 시스템은 그 후에 이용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시스템이 중요한 게 아니고 쌍방향을 구현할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저희 고성국티비는 유튜브 정치 방송에서 생방송을 전면적으로 했다. 그리고 쌍방향성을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다. 이거를 제가 다른 유튜브들, 훌륭한 유튜브들이 많지만 고성국티비는 이거는 우리가 했다고 제가 속으로 자랑하고 싶은 그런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 쌍방향성의 연장선에 바로 여러분들이 계신 거예요. 쌍방향을 진작에 전면적으로 구현하지 않았다면 여러분들과의 그 실시간 이 대화가 불가능했을 것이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아무리 고성국이가 좋아도 아무리 고성국티비가 소중해도 그냥 보통 종편, 보통 지상파의 시청자처럼 그냥 방관자, 구경자 또는 응원자로 그냥 남아 계셨을 거예요. 근데 고성국티비가 다른 어떤 매체도 하지 못한 쌍방향성을 전면적으로 구현하면서 여러분들이 고성국티비의 주인으로 팔 년간 활동을 해오신 거예요. 그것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진 그 쌍방향성이 오프라인에서 조직화된 게 아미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거는 유튜브 역사에 남을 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감히 유튜브의 최대 강점인 쌍방향성을 전면적으로 구현한 살아있는 증인들이다. 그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이 쌍방향성이 얼마나 중요한 문제냐 하면, 저는 이거는 지상파 종편이 이른바 균형 잡힌 객관적인 매체로 제자리로 돌아와도 지금의 지상파 종편 시스템으로는, 또 지금의 지상파 종편의 그 인력으로는 이 쌍방향성은 구현할 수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지금은 기존의 그 족벌 언론들이 워낙 진실을 외면하고 가짜 얘기들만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항해서 대안 언론으로 유튜브를 여러분들이 보시지만, 그게 정상화되더라도, 지상파 종편이 정상화되더라도 이 쌍방향성의 구현이라는 것 때문에 유튜브 활동은 계속 확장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 시청자들이나 국민 여러분이 구경꾼이나 방관자, 응원꾼 이렇게 제삼자로 남아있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이 유튜브 진행자 이상으로 정치적 식견이 있고 지혜가 있어요. 그리고 뚜렷한 주장이 있고 더 무거운 책임을 가지고 행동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왜 계속 구경만 해야 되냐 말이에요. 저는 그 점에서 이 쌍방향성을 구현한 우리 아미고 조직이 굉장히 소중한 존재고, 앞으로 자유파 유튜브의 발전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바로 살아있는 증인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때문에 자유파 유튜브의 정치 개입이 훨씬 쉬워졌어요. 예전에 미디어 정치 시대 때는 언론이 뭐라고 하라고 그러고 뭐 평론가 하나가 누구누구는 뭐라고 하라고 그래도 그냥 참고자료 이상으로 흘려들으면 그만이에요. 유일하게 조중동 사주나 조중동의 사장이나 편집국장이나 정치부장 정도가 술자리에서 아, 이 사람 좀 공천 좀 줘 그러면은 뭐 받아주거나 하는 정도. 그야말로 더러운 커넥션을 통해서 족벌 언론들이 영향력은 행사했을지 모르지만 이렇게 공론의 장에서 방향을 만들어가고 그걸 현실화시키는 일은 족벌 언론 어떤 자들도 지금까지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것들이 권력은 있는데 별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밤의 대통령이라고 불리는 거예요.
밤의 대통령 그러니까 대통령자가 붙어서 엄청 큰 줄 알죠? 별거 아니에요. 대낮에는 대명천지에서는 찍소리 못하는 것들이 밤에 권력자 불러내갖고서 술 마시면서 은밀하게 청탁하고 이거 들어주면 내가 당신 대통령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종노릇 해줄게, 이런 수준의 족벌 언론들이었어요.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나갔어요. 족벌 언론들의 시대에 지나갔고 족벌 언론이 지배하고 장악하던 미디어 정치 시대는 지나가 버렸어요. 그 상징적인 사건이 바로 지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장동혁 체제의 출범입니다. 저는 김문수 후보와는 정치하기 전부터 잘 알아요. 형하고 사이로 수십 년을 지내온 사람이에요. 제가 김문수 후보 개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 아주 훌륭한 사람이죠. 그런데 시대적 흐름이 장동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우리 자유파 유튜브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장동혁 후보를 지지했잖아요. 근데 그 시점에 출발 지점에서 보면 장동혁 지지율 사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불과 한두 달 전에 대통령 후보였던 김문수 지지율은 사십오 퍼센트였어요. 그렇게 해서 한 달간의 레이스가 시작된 거예요. 길지도 않아. 한 달도 채 안 돼. 그러니까 당연히 저 족벌 언론들은 전부 김문수 편이었어요. 심지어 한동훈 배신자 똘마니들도 다 김문수 쪽이었어요. 그래서 김문수가 한동훈 공천 주겠다고 한 거 아닙니까? 그 상황에서 장동혁 편은 유일하게 우리 자유파 유튜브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장동혁이 이겼어요. 장동혁 후보의 개인적인 자질과 여기에 모든 걸 걸겠다고 하는 아주 처절한 승부의식도 굉장히 중요하고 주요했습니다. 그런데 장동혁 대표 스스로 전당대회 후에 얘기한 대로 뉴미디어 시대에 뉴미디어의 도움이 없었다면 자신의 당선은 불가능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장동혁 체제의 출범은 곧 족벌 언론들이 판치고 주름 잡던 올드 미디어 시대를 끝장내고 우리 자유파 유튜브가 선도하는 뉴미디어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막됐다고 하는 것을 알린 역사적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어깨가 더 무거워요. 예전 같으면 쉽게 툭툭 뱉을 수 있었던 말도 한 번 더 생각해서 얘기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돼버렸어요. 고백하자면 전당대회 끝나고 나서 저 장동혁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전화통화도 한 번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제가 뭐라고 얘기하면 그걸 장동혁 대표의 언행과 연결지어서 막 이런저런 얘기들을 퍼뜨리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깨가 그만큼 무겁고 또 그만큼 스스로 어, 조심해야 된다, 몸을 더 낮춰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그건 제 개인의 얘기고, 이 뉴미디어 시대의 도래라고 하는 이 역사적 전개는 당당하게 우리가 계속 큰 소리로 외쳐야 되는 일입니다. 앞으로는 당장 내년 유월에 지방선거건 이 년 반 후에 총선거건 그 삼 년 반 후에 그 전에 대선이 치러지겠지만 여의치 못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대선을 사 년 후에 치른다면 그 모든 선거의 핵심은 뉴미디어의 향배에 따라 달려있다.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하려면 이 뉴미디어들, 뭐 다른 유튜브들은 제가 건방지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고성국 티비만은 시대의 정방향에 서서 삿된 이해관계에 매몰되거나 오염되지 않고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할 말은 하는 그런 정론방송으로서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바로 여러분들한테서 나옵니다. 제 말씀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